자, 다음에 에이피 Computer Science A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여러분들이 지금쯤에는 이제 많이들 알 거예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 알려졌는데 사실은 이제 USACO IOI 쪽은 어, 잘 아직도 잘 모르는 분들이 많고 어, 특히 이런 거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면 되냐면은 아, 뭐 수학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algebra, pre-cal 한 다음에 calculus 하잖아요. 그 다음에 calculus를 하고 나서 할 게 없으면은 multivariable 한단 말이죠. Multivariable하고 linear algebra 끝났는데도 더 뭔가 하고 싶을 경우, 끝난 게 아니라 사실 그거랑 병행해서 더 뭔가 더 어려운 걸 했다는 걸 하면은 여러분들이 에이엠씨 하잖아요. American Math Contest라든지 뭐 그거 잘해서 나오면은 이제 올림피아드 같은 것도 어, 하고 아, 에이엠씨 이후에 뭐였죠? 그게 악, 에이미, 에이미, 어, 에이미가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수학에서도 그런 단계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에이엠씨, 에이미 그 수준에 해당되는 것들이에요. 유사코는. 그래서 아, 우리나라에도 사실은 이 올림피아드 팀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팀은 여러분들이 유학생들이 들어가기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과학고 애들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팀으로 가기는 힘들고 미국 팀으로 한번 그 시도해 볼 만은 해요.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그 contestant는 그 중국인들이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거의 또 걔네들이 꽉 잡고 있죠. 그런데 간혹가다 인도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뭐 못할 거 뭐야. 가끔은 한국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IOI 한번 노력을 해보고 아이오아이는 사실은 좀 되게 힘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될 수는 없죠. 하지만 유사코는 그렇잖아요. 누구나 노력하면은 이거는 음, 내 resume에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고 특히 이 그 문제들이 수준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보는 이유는 이걸 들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거잖아요. 사실은 USACO 강의는 없어 없앴어요. 올해부터. 왜냐하면은 시작하는 시점이 너무나 다르고 큰 강의를 만들 만큼 여러 학생들이 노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개별적으로 노력을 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혼자서 공부를 하다가 아, 이런 내용인데 혼자서 공부를 하다가 막힌다 그러면은 아, 막히는 게 아니라 <laughs> 뭔가 좀 이제 이번에 확실하게 그 시험을 잘 보고 싶다 이럴 때는 요 강의를 한번 들으세요. These actually take place within the contest. So I'm going to give you tips and hints on how to complete, how to um, um, study the things that you need to know uh, to complete in, in that particular contest. 그래서 여기서 이런 걸 들어보면은 아, 사실 여러분들이 혼자서 들어가서 그냥 공부를 무작정 하는 것보다 조금 안정적이겠죠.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거는 에이피 레벨은 넘어서야 돼요. 나는 에이피도 한 적이 없는데 그냥 coding 뭐 어렸을 때 coding 학원 조금 들어가 봤어요. 근데 이거를 막 하고 싶어. 그건, 그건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USACO를 하려면 준비를 좀 미리미리 해야 돼요. 여름방학 때쯤부터 좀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 적어도 올해 공부를 하려면은 겨울방학 내내 공부를 하고는 봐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적어도 에이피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려면은 에이피랑 포커스가 좀 다르기 때문에 에이피는 오오피에 대해서 뭐 클래스를 만든다든지 이런 프로그래밍 아, vehicle들을 아, 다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다른 의미에서 어려워요. 알고리즘을 efficiency를 카운트해가면서 알고리즘을 어, 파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IOI 어, 경향 문제들 있죠. 이거 모든 전 세계적으로 모든 아이오아이를 겨냥한 문제들이 비슷한 어, 제한을 두고 문제들을 내요. 그래서 유사코는 미국 거기 때문에 역시 IOI 제한을 observe 하는데 하여튼 이거를 공부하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는 이제 단발성 코스이기 때문에 아, 개별적으로 공부가 더 필요하다 이러면 학원에 문의를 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개별 클래스를 만들거나 if you have a friend who wants to do it with, then we can uh, put you together. So 그룹과 그룹 수업 또는 개인 수업, 요거는 이제 항상 열려 있는 건데 요것들은 그냥 편의상 내가 그 open class를 열어둔 거예요. So if there are enough people, then I'm going to open this class and then give you tips on and as to how to handle that particular test. 알겠죠? 그리고 음, 아 그리고 하나 더, 여기서는 이제 그 뭐지, 이, 이 레벨은 다 bronze to silver만 해놨어요. And of course, I cannot actually handle the students who want to go from silver to gold and higher in the same class. 하지만 그 클래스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클래스들은 이렇게 단발성으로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게, 아, 그 문제들은 공부하는 시간이 이 처음에는 bronze to silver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에이피 레벨 정도만 coding할 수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에이피 이후의 레벨을 가려면은 공부 시간이 적어도 한 육 개월 정도는 꾸준히 공부를 해줘야 돼요. You're likely, it's very likely that you're not going to be able to make it from bronze to silver and then silver to gold in one season. 아, 이번 시즌에 실버까지 갔으면은 내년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거치고 내년에 와서 gold를 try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음, 그래서 요 그, 요 내용을 여러분들은 하여튼 숙지를 하고 만약에 이 이후에 필요하면 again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상담해 줄 거예요.